<clears throat> 자, Doubi Cup 그룹 A 16강 승자조입니다. 자, LuChaeL 선수 대 120 선수 대대전 매치. 자, 알타 크립트예요. 리치인 것 같죠? 자, 빌드 갈렸네요. 알타 지구라십니다. 이건 테디식 쿠핀드 빌드일 것 같은데 이러면 영웅이 갈리겠죠? 데스나이트일 것 같습니다. 크립트로드. 자, 이 맵에서도 크립트로드가 좀 쓰이는군요. 뭐 생각을 해보면은 이쪽이 몹이 3개, 여기 3개, 여기 3개, 여기 3개 해가지고 좀 몹들이 많은 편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디움 타입이 좀 많아야 되거든요. 여기 미디움 하나 있고, 여기 작은 거 2개, 여기가 2개, 작은 거 2개가 있죠. 그렇다면 이제 멀티 쪽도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자, 이게 정찰 왔기 때문에 이 대대전은 꼭 선영웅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봐야 되거든요. 이거 보고 갈 겁니다. 느낌 올 거예요. 리치 같은데? 근데? 몰라. 자, 크립트로드를 봤습니다. 자, 그랬을 때 처음에 사냥터를 안 먹고 우선 바로 뜁니다. 원래 뭐 별로 큰 움직임 아니었으면 여기 있었던 양 죽인 거 먹고서 일으켜가지고 여기 사냥하고 있을 텐데, 자, 그래도 leveling 못하게끔 하겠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험치 안 당했습니다. 자, 스틸이 약간 이 정도면은 스틸을 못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병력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점사를 했을 때 데미지가 100 이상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래도 침착하게 잘 먹었습니다. 120. 자, 체력 140 좀 안되고, 이러면 해골이 몇 대 때려도 되긴 하거든요. 아, 근데 데스나이트가 한 대 치고 싶을 법도 한데, 거리 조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고1! 아, 잘 먹네요, 120. 아, 2레벨이 됐으면은 바로 임페일 쓰면서 M신공 각을 좀 봤을 텐데, 이거 굴? 아, 잡혀서, 굴을 잡았습니다, 해골이. 좀 피해가 큰데요, 이러면?
아우, 잘 참았습니다. 120. 그리고 2레벨 찍었습니다. LuChaeL 크립토로드. 자, 이렇게까지 홀업을 안 하고서 구를 많이 찍었다는 거는 멀티 먹겠다는 거거든요. 땅도 샀습니다. 자, 이러면 다크레인저 푸시를 할 확률이 좀 높아 보이는데 fiend, 하나 있네요. 우선 2렙부터 찍을 생각합니다. 여기 그냥 견제를 애초에 그냥 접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접습니다. 굉장히 앞에다 줘요. 굉장히 앞에다. 비트스크롤. 이거 그래도 나쁘지 않은 아이템인 것 같거든요. 당장에 디스가 나오려면 한참 걸리다 보니까 그 전에 소환물도 많이 일으켜가지고 구울이랑 함께 어흥하면은 재미 좀 볼만 하겠는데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잡으면 3렙 되겠고요. 구울 잡히는 거는 좀 아쉽습니다. 이번 판에 구울이 좀 안 잡혔어야 될 구울이 좀 두 마리가 잡혔어요. 역시나 세컨 다크레인저. 이거 멀티적 수비 안 써도 괜찮죠. 이거는 안정화 시키는데, 근데 이게 두 개를 붙여놨기 때문에 이 만에 하나 그 세퍼 테러를 당하게 되면은 굉장히 좀 취약할 수가 있는 그런 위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해골막대 쓰고서 지금 최대한 흡혈 딱정벌레 다 불러일으킨 다음에 비트스크롤 이용해가지고 지금 3tier 올라간 타이밍 때 이거 한번 푸시 넣겠다는 거거든요. 이거 위치 봤죠? 아, 그래도 봤어요. 120. 이거 못 봤으면 대참사 날 뻔했어요. 본진에. 더 샀습니다. 이거 지금 burrow 의식하고 있는 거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코일 빨랐어요. 120 침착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코일은. 이게 급했거든요. 그래서 3레벨 찍었습니다. 다행히. 자, 여기서 굳이 막 엄청 열심히 압박 넣을 필요는 없어요. LuChaeL도. 시간 버는 거거든요. 자, MP 각 보죠?
자, ghoul 맞는 거 바로 빼주고. 그래 잡혔어요. 그래도 Impale은 아예 안 쓰네요. 자, 120 지금 거리 조절 너무 잘해가지고. 그리고 이 문제가 이 다크레인저가 또 좋은 이유가 이 캐련 비트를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는 거죠. 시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적어도 자기 유닛이 잡히면 모를까, 상대 유닛이 잡혔을 때는 이게 바로 시체가 안 생기고 해골로 바뀝니다. 아, 좀 일방적으로 좀 큰 손해를 보는데요. 아, 굴 다 잡혀요. 이게 도망갈 수가 없는 게 Unholy Aura 차이 때문에 이게 ghoul이랑 Fiend랑 원래 이속이 거의 같을 텐데 이게 이속 차이가 나다 보니까 계속 붙잡혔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안 놔줍니다. 10 4레벨. 자, 무포랑 힐스까지 사고. 자, 3tier 됐죠? 아, 근데 지금 지구라트가 좀 늦었네요. 실수가 있었습니다. 자, LuChaeL은 확실히 홀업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저 나무 미리 파놔가지고 혹시나 모를 세퍼테러를 좀 미리 볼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좋네요. 자, LuChaeL도 이제 Fiend를 모읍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안 돼요. 아무리 뭐 오브리치가 없기 때문에 120도 최상의 컨디션 아니라고 할지라도 아직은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 LuChaeL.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부터 Impale을 한 번도 안 써가지고요. 마나 관리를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이거 한번 꽝 터트릴 때 Impale을 최소 2번 쓸 수 있는 그림이 나와요. 지금 싸우나요? 지금은 아직은 아니지 않나요? 예. 다음 tier 바로 올라가면서 second Death Knight. 120 선수도 리치 나왔고요. 아, Slaughterhouse 짓기 힘드네요. 자, Death Knight 안 나왔거든요. 지금 무적 potion이나 healing scroll 쓰긴 좀 아깝고. 자, Impale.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자, Fiend 하나. 코 1. 오우. 아, 이 Impale stun 시가 너무 길어. 자, Impale 한 번 더 있죠? 자, 아, 대사 나왔어요. 자, 바로 고엘. 자, 이제 또 Nova 들어왔기 때문에, 아, 여기서 좀 손해봅니다.
아, 슬레타스 좀 중요한데 계속 압박당할 거예요. 임페일. 아, 근데 캔슬. 자, 코일을 늦었어요. 자, 이제 곧 디스도 뜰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라. 자, 노바 맞고, 아, 거리도 못해가지고, 자, 그래서 히스 빠졌습니다. 아, 확실히 Corruption Orb가 있고 없고 차이가 그냥 말이 안 돼요. Corruption Orb가 지금 유무가 딜 박히는 정도가 그냥 넘사벽입니다. 넘사벽. 자, 노바 꽂히면서 바로 한 마리 전사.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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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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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 그래도 코일 죽었어요. 아, 3tier 너무 멀게 느껴지는데요. 자, 무조건 먹고 디 썼습니다. 아, 바로 그냥 냠냠냠냠. 아, 이거 멀티로 포탈 타야겠네요. GG. 자, 120 선수 타이밍 좋았습니다. 자, 여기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맵 라스트 레퓨지고요. 자, 빨강색 LuChaeL입니다. 자, 이번에도 9일 빌드예요. 그리고 파란색 120. 이거, 야, 이거는 선 fiend build인데요? 자, 선 fiend build입니다. 아까랑 이제 LuChaeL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같은 빌드를 탔고, 자, 이번 120 선수는 물론 아까 전에도 fiend build이긴 했지만 이제 태식 쿠 fiend build 가장 전형적으로 많이 쓰이는 fiend build였고, 이건 되게 옛날에 쓰이던 이제 fiend가 빨리 나오고 영웅이 되게 늦게 나오는 그런 빌드죠. 자, 영웅이 중요하겠죠? 자, 이번에도 크립트로드로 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까 전판에는 이제 LuChaeL 선수의 행방이 좀 궁금했었는데, 자, 이번 판은 이제 120 선수의 행방이 좀 궁금해집니다. 아, 맛 크립트로드예요? 이런 빌드도 꽤 쓰긴 했었죠. 예, 선 fiend build인데 크립트로드를 해가지고 이제 leveling에 굉장히 힘을 쓰는 그런 빌드가 있었죠. 크립트로드가 버프된 이후에 쓰였던 영웅 속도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 절반 이상 납니다. 아주 기분 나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LuChaeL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이번에 좀 패머를 생각하고 있는 건데, 자, 멀티를 먹었을 때 과연 120 선수가 칼을 빼드는 타이밍이 이제 서로 어느 타이밍 때 이제 겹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fiend로 봤어요. 상대 crypt 로드인 거. 자, 이러면 fiend가 이렇게 애초에 왔다는 소리는 이거 사냥을 계속 해가지고 3렙 때 오겠다는 게 아니라 이거 좀 빠른 타이밍에 오겠다는 것 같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만약에 진짜 좀 무리하다가 이 trapper한테 만약에 어그로 끌려가지고 묶인다? 그냥 게임 터지는 겁니다. 답도 없어요, 그거는. 자, 보호의 반지랑 아까 전에 haste glove, 여기도 haste glove. 바로 뛰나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면 센터 쪽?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템을 살 게 있나요? 아, Noble Circlet 사면서. 자, 뭐 포탈까지는 안 팔고. 자, 근데 이거 LuChaeL 선수가 여기를 과감하게 먹으면서 이제 버서커 살 거란 말이죠? 아, 돈이 지금 없네요. 어쨌든 간에 여기 사냥은 끝내면은 3레벨이 되는 건데, 자, 그 전에, 자, 3렙 되기 전에, 아, 이제 ensnare 걸려가지고 시체가 없네요. 여기가 지금 시체가 없어요. 자, 이제 시체 싸움입니다. 누가 시체를 더 잘 이용하냐. 자, LuChaeL이 더 잘 이용했어요. 자, 비트 차이가 납니다. 비틀이 2레벨 비틀이냐 1레벨 비틀이냐. 자, 임페 M신공 되네요. 자, 아래쪽. 자, 아래쪽 길막 됐어요. 자, 다시 한번 해골 일으키면 또 길막. 자, 이러면 포탈 빠지죠. 자, 이러면 너무 잘 막았어요. 이러면은 10 핀트. 오. 하지만 바로 가야 됩니다. 하지만 바로 가야 돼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홀업도 안 했고 지금 게임 길게 볼 거 아니거든요. 120. 자, 이제 아드가 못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스펠타운 지을 수가 없고. 자, 그냥 먹고 가나요? 어차피 체력도 채울 겸 먹고 가면은 이제 2레벨 비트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모르겠는데요. 지금 결국에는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구울 대 fiend 싸움 했을 때 fiend가 아무래도 좀 더 컨트롤 같은 게 좀 더 좋거든요. 하기가. 상성상으로는 구울이 fiend한테 좀 세긴 한데, 근데 fiend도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구울한테. 자, 바로 왔어요. illusion 덕분에 지금 상대 위치를 알았었죠. 자, 임펠. 코일이 없어요. 코일이 없다는 점 이용해서, 자, 한 마리 엄청 했지만 포탈 있어요. 자, 근데 역으로 아, 보트 타야겠네요. 예. 자. 아, 오. 이게 서로가 <laughs> 임페일이 있다 보니까 LuChaeL 선수 지금 Crypt Lord 죽을 뻔했습니다. 자, Priest 그냥 구입할 생각인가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체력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거 안 사네요. 그거 Ritual Dagger를 안 사네요. 이거 그냥 Priest 사가지고 힐 하겠다는 거죠. 사실 효율이 이게 낫습니다. <laughs> 이게 mana 200 다 쓰는 게 더 효율이 좋아요. 가격이 비싼 걸 생각하더라도 효율이 좋습니다, 저게. 자, Beast Scroll 또 나왔거든요. 오, 아직 2tier 되려면 한참 멀었고요. 아, 이번 러시 좀 빡빡합니다. 병력이 없어요, LuChaeL. 자, 여유분 mana가 두 번 있기 때문에 이거 beetle 계속 소환하면 되죠. 앞에서 그냥 대신 맞아주면 됩니다. Fiend 대신해서 이 친구들이. 데미지적으로 ghoul이랑 Fiend가 비교가 안 돼요. 그리고 심지어 Beast Scroll 찢었기 때문에 공일업도 돼 있네요. 자, 그러니까 그게 역노려요. 자, 그러니까 역노립니다. MC0 안 됐네요. 아이. 자, Fiend 하나 잘라주긴 하지만, 자, ghoul 다 잡히고 나면은 지금 two crypt가 아니거든요. 그쵸? 이제 two crypt 올리고 있는데 이거 병력 숫자 못 따라갑니다. 자, 용병 급하게 샀어요. 아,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 Crypt Lord만 죽지 않는다면은, 아, 120 선수가 많이 좋아 보이는데요. Beetle이 지금 120 것 때문에 거의 살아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또 센스있게 몇 마리 붙여놨죠. 이게 지금 medium 타입이거든요, 저 머드골렘이. 그래서 저 beetle 같은 애들한테 정말 약합니다. 아, 극한의 어그로 핑퐁. 극한의 어그로 핑퐁. 피 1 남았어요. 아, 살았어. 심지어 체력 회복까지 시키고 있고. 아, 구울 다 죽었네요. LuChaeL 병력이 없습니다. 자, 이제 일꾼 쪽까지 밀어 넣죠. 아이고. 아, 공일업 돼 있는 Fiend여가지고 체력 23 남은 유닛도 그냥 한 방입니다. 아, Fiend 원래 이렇게 안 죽는 유닛이었나요? GG. 자, 120 선수가 2대0으로 승리하면서, 자, 가장 먼저 8강 진출에 성공합니다.